여러분 안녕하세요. 편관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편관 그러면 여기에 쓴 것처럼 이 편자라는 게, 아, 편이라는 글자는 이제 치우치다라는 뜻인 글자예요. 그러니까 치우칠 편인데요. 관은 관인데 치우친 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 편관은 그 어, 우리의 아군, 아군을 지키기 위해서 그 치우친 행동을 하는 것을, 예, 치우친 행동을 하는 관을 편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에, 이제 여기 이렇게 이 동그라미 안이 정관이라고 만약에 설명을 하면요. 이제 정관이니까 나라고, 예, 어, 나라를 다스리는 이제, 어, 행정의 수반입니다. 그러면 이 정관이 정관의 그, 어, 명령을 만들어내고 백성을 지도하고 뭐 백성을 다스리고 그런 규칙을 만들어내고 제도를 정하는 사람들이 정인이에요. 그래서 정인이 아, 몇 살이 되면 초등학교를 가야 된다. 아, 몇 살이 되면 선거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하고 그 정관의 임무를 백성들에게 어, 따르게, 정관이 명하는 명령을 따르게 어, 그 조직을 이끌어 가는 게 정관과 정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재는 정관의 살림, 살림을 하는 것이 정재이에요. 그럼 이, 이 둥근 울타리 안은 내부라고 보면 이 내부를 정관이라고 하고, 이 동그라미 정관, 정관의 밖에 있는, 예, 그래서 정관을 지키는 사람, 정관을 지키는 모든 것을 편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정관이 내부이라면 편관은 외부인 거죠. 정관이, 어, 관청처럼 정부의 그, 어, 행정을 하는 곳처럼 안정되고 정해진 규율이 있고, 예, 편안하고 그런 곳이라면 편관은 언제, 어, 이 정관을, 어, 침범하는 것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것을 지키려고 하니까 이 편관은 언제나, 어, 외부에서 변화가 무쌍할 수 있고, 정관을 해치려는 사람들을 호시탐탐 지켜야 하니까 편관은 항상 이 정관을 지키는 것에 적이냐 아군이냐 이것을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천간에 이제 또 다른데 지지에 있어도 마찬가지인데요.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정관에 비해서 누군가를 제일 처음 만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나와 적인가 아군인가, 예, 이 사람이 이, 이 조직의, 어, 충성을 하겠는가? 이 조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해가 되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 그냥 여자들일지라도 무슨 조직생활을 하지 않는 여자분들도 편관 있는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면 이 사람을 적아로 구분하는 성향을 가진 것이 이제 편관입니다. 그럼 이제 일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소중하잖아요. 생명을 지닌 모든 사람들은 다 소중한데 편관은 이 아군, 아군에게 적이 되는 해로운 존재는 절대로 인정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 정당성을 어, 벗어나서. 그래서 어, 아군을 해치는 존재다 그러면 무조건 적대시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적군과 아군을 구별을 하고, 그러면 이제 어, 적군은 무조건 물리쳐야 된다. 무조건 적대시해야 된다는 사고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항상 정관을 지켜야 되니까 적군을 물리쳐야 된다. 이렇게 적군을 소멸해야 된다. 아, 물리쳐야 된다. 이런 성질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관을 칠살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여기다가 썼는데 칠이라는 거는 일곱 번째라는 뜻이고요. 살이라는 건 죽이는, 죽일 살자거든요. 그럼 그 칠살이라고 부르는 거가 이제 일곱 번, 일곱 번째 글자인데 그것이 사주의 주체인 일간을 아, 극한다라고 해도 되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죽이는 기운을 가진다. 이렇게 어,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칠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정관인 아군을 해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칠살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늘 편관이 해치는 작용만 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나와 아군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 것도 편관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어, 정관을 지키고 아군을 지키는 역할을 할 때는 편관이라고 하고, 나와 아군을 해치는 작용을 하는 것도 똑같은 글자가 하는데 그럴 때는 칠살이라고 합니다. 다시요. 지키는 작용을 하면 편관, 지키지 않고 해치는 작용을 하면 칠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떨 때 편관이고 어떨 때 칠살이냐 하면 일간의 사주의 조건에 따라서 편관이 되느냐 칠살로, 칠살이 되느냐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어, 언제 편관이냐면 일간의 신왕하고 식신, 예, 식신이 있으면 식신이 있으면 식신이 편관을 대응할 수 있으니까 편관입니다. 일간이 신약하고 예, 식신이 무력하면 그러면 편관을 대할 수 없으니, 대응할 수 없으니 칠살입니다. 만약에 편관이 칠살이 되면, 네, 그러니까 일간이 신약하고 식신이 무력할 때 칠살이 되는데요. 그러면 외부로부터 자기를 지켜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위험에 노출된 사람입니다. 그럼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편관이라는 거는 이제, 어, 그래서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그런 성질을 가져서 편관을 또는 하늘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럼 이제 하늘의 이치에 만물의 생사가 달려있죠. 그래서 그 편관은 분명히 그 내부의 작용보다는 외부, 외부의 작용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 굴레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계절이 뚜렷한 것도 하늘의 이치고, 초목이 변화하는 것도 하늘의 이치고, 인간도 어, 이 모든 것이 이제 하늘의 이치 앞에서는 나약하잖아요. 그럼 이제 인간도 편관 앞에서는 굉장히 나약할 수밖에 없다. 나약함을 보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편관은 어, 혹한과 같다. 지금 여기다가 혹한이라고 썼는데요. 혹한이 혹독한 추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혹독한 추위 속에 사람이 이렇게 당당하고 이렇게 늠름하게 걸어가기는 힘드니까, 아, 편관은 혹한과 같으니 어, 비틀거리며 걷게 만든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편관은 인간이 견디고 그것을 참고 이겨내야 하고 또는 적응해야 하는 것이지 편관에 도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편관이 식신이 있으면 그 살을 막아내서 식신 제사를 하고요. 정인이 있으면 살에 적응을 해서 살인 상생을 합니다. 비견, 아, 비겁이 있으면 일간을 대신해서, 예, 삶았다, 뭐 대신 삶았다라는 것처럼 살의 제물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나 대신 이제 비겁이 편관의 살을 맞아서 나 대신 희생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뭐 특별한 용어는 없고요. 그다음에 상관이 있으면 상관이, 아, 편관, 살과 뜻을 같이 해서 같이 행동을 하는 것이니까 우린 이것을 상관합살이라고 합니다. 재성은 살을 받들고 찬양하고 충성하는 것이니 재생살을 하고요. 이렇게, 어, 편관인 살을 만나면, 아, 사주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응을 하면서 인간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편관의 배속을 만약에 살펴보면 남자한테는 편관이 아들이나 딸, 자식을 얘기하고요. 여자에게는 남편인데, 어, 정관 남편은 변함없이 평생 같은 모습, 뭐 그리고 대개는 정관 남편은 또 이제 정규직 남편, 그렇게 의미한다면 편관도 남편이에요. 남편인데, 어, 나를 조금 힘겹게 하는 남편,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또 이제 흔히 편관을 바깥에, 바깥에 있는 남자, 밖에 있는 남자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경우에 따라서 조심스럽게 통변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편관은 시형제, 남편의, 어, 형제들을 말합니다.
남녀 공통으로 편관은 뭘 가리키냐면 경제적인 권력, 강제적인 권력, 어쨌든 권력을 가진 사람을 편관이라고 하고요. 또 우리의 행동과 자유를 억, 억압하는, 우리를 강압하는 것을 편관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도 되고 그런 단체도 편관입니다. 사회적으로는 편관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법관, 군인, 경찰, 그 다음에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의사, 집달관, 그 다음에 세금을 징수하는 사람, 경비원, 그 다음에 장례업자를 편관으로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언론 방송인, 또 승패가 분명한 그런 아주 승패가 중요한 체육인. 근데 체육인 중에서도 이제 몸 겨루는 게 아니고 도구를 사용하는 그런 체육인들입니다. 그래서 도구를 사용하는 체육, 체육인 또는 어 이렇게 화가, 도구를 사용하는 예술인, 뭐 이렇게 드러머 이런 사람들 있죠. 음, 또 이제 치열한 경쟁을, 어, 전쟁을 치르듯 치열한 돈전, 돈 전쟁을 하는 경영인, 경영사장, 씨이오 이런 분들, 위기에 대처하는 외교관, 이분들은 정관처럼 하지 않잖아요. 또는 어떤 일을 피해를 당한 사람, 음, 또 뭐 약자, 적군, 죄인, 환자, 채무 빚, 빚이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귀신도 편관입니다. 그리고 어, 강제나 강요를 당하면서 살아가는 자를 다 편관이라고 하고요. 과중 과로하면서 살아가는 자, 시달리는 자도 편관이고, 속세를 등진 사람, 이 세상을 등진 사람도 편관, 그 다음에 보호를 당하는 사람. 그러면서 이 밖에서 일어나는 전부의 천재지변이 다 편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편관의 특징을 이제 조금 빠르게 살펴보면요. 편관은 일명 칠살이라고 한다. 그 편관이 사주에 있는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제 정의감이 있고 모험과 스릴을 즐깁니다. 모험과 스릴을 주식하면서도 즐기고 게임하면서도 즐기고 운동하면서도 즐기는데요. 그런데 편관이 지나치게 완강하면, 많으면 어, 굉장히 겁이 많아요. 겁이 많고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일, 뭐 실수, 사고로 인해서 생긴 그런 두려움, 우리가 뭐 징크스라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몸을 사리고, 그래서 막 어떤 어, 평범한 상황에서 되게 겁을 내고 적극적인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또 편관이 너무 약한 사람들은 약하니까 오히려 이제 오기와 승벽 기질이 있어서 어, 뭐 남들이 어, 말리는 일도 막 너무너무 적극적으로 나서서 쓸데없는 일에 또 이제 힘을 낭비하기도 합니다.
편관은 되게 이제 어려서, 요즘은 이제 다 어, 가까운 곳을 다니지만 어려서부터도 편관이 있는 사람은 학교도 멀리 다니고 뭐 먼 거리 통학을 하고 그렇게 좀 남보다 고생스럽게 어, 학교도 다니고 직장도 다니고 그렇게 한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또 편관의 특징이 하나가 되게 몸에 흉터가 있어요. 저도 어, 저는 지지에 편관이 있는데 저도 어렸을 때 어, 심하게 되어서 흉이 있거든요. 그래서 편관이 사주에 있는 사람들이나 아주 어렸을 때 편관운을 강하게 겪은 사람들은 몸에 흉터가 남을 정도의 사고를 당하는 게 예, 되게 많습니다. 그게 이제 편관이 일상, 일상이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관이라는 거는 이제 일간이 살아가는 어, 세상이나 주변 환경이 있거든요. 근데 정관은 변화가 많지 않고 어, 안정적인 환경이다 라고 말하면 편관의 환경, 편관이 살아가는 세상은 일간이 견뎌내기는, 견디기는 힘들고 좀 어려운 환경을 말하는 게 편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예고되지 않은 예측하기 어려운 돌발적인 상황, 뭐 위기 상황이 발생해서 그 편관의 세상은, 편관의 주변 환경은 안정감이 떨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편관은 어, 조직 성향이 예, 있어요. 그래서 항상 조직, 단체, 항상 사람들이 모여서 어, 조직이나 단체를 구성을 하고 그리고 그 조직을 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편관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관을 외부로부터 이렇게 막아야 되니까 혼자서는 하기가 힘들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직이나 단체를 구성하고 함께 힘을 발휘하고자 하는 게 예, 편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편관이 있으면은 직장에서도 항상 남들보다 업무 시간도 길고 업무량도 많고 편한 근무를 할 수는 없어요. 편관이 천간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야근, 출장, 외근, 정해진 업무 이외에 그러니까 어, 뭐 돌발적으로 생기는 일 같은 걸 다 처리해야 되고, 또 편관이 있으면 항상 어, 조직 내에서 많은 실적을 요구 어, 받아요. 실적을 내야 하고 또 이제 체력적으로 힘든 일들을 하게 되는 게 편관입니다. 그리고 편관이라는 거는 이제 자기가 내 개인의 실적이 조직의 상황을, 조직의 뭐 존폐를 어, 전체를 이렇게 어, 좌지우지하는 그런, 그렇기 때문에 내 개인의 실적이 조직을 먹여 살리기도 하고 조직을 성장시키기도 하고 내 개인의 실수가 전체의 몰락을 가져올 수도 있는 그런 힘들고 그런 임무를 수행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자기 개인보다는 전체적인 모습의 자신이 되는 거니까, 어, 사법기관의 검사 그러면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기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편관이 이런, 어, 조직을 구성하고 그 조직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정관은 내부, 내부를 단속하거나 뭐 내부를 예방하는 일을 하면, 편관은 이렇게 외부를 단속하거나, 어, 외부에서부터 정관을 해치려는 침략자를 막고자 하는 그런 예방 업무를 맡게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엄격한 규칙이 있고 그에 해당하는 강제권을 가지고 있고 조직이나 뭐 단체나 사회나 국가의 안정을 해치는 모든 것을 편관이 강제로 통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격한 검사, 아, 뭐 무서운, 예, 그런 검사처럼 이제 질서 유지를 위해서는 죄인을 법을, 범죄를, 범죄자를 이제, 어, 증오하고 벌을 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범죄자를 소탕해야 하는 그런 강렬한 그런 성격을 가지는 것이 편관입니다. 또 비슷한 얘기인데요. 편관은 이제 구속력이나 강제성 또는 뭐 의무 이런 것들에 대한 엄격한 규칙, 엄격한 뭐 군율과 같은 그런 규칙을 나타내는 말이 또한 편관입니다. 그래서 편관은 그 사회적인 여건에 따라서 이제, 어, 어, 뭐 균형을 잘 맞추기 위해서 강제적인 통제를 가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좀 한쪽으로 치우쳐서 성장하는 것을 또 이렇게 규제를 한다. 또 너무 부실한 것도 또 제거한다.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하는 것이 편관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강제성을 가지고 있고 억압하는 것이 뚜렷합니다. 억압, 누군가를 억압하고 어떤 단체나 뭐 이런 것을 억압하는, 규율에 의해서 억압하는 그런 특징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이제 편관인 경우는 가해자와 피해자가 비슷할 수 있고 환자와 의사가 비슷할 수 있어요. 그것이 구분 지어지지만, 예, 억압을 당하는 자와 억압을 하는 자가 아, 비슷한 사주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예, 편관의 어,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편관은 그 환경이, 자기가 처한 환경이 혹한의 추위이거나 또는 이제 혹한을 막아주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혹한의 추위에 사는 사람도 편관이요, 내가 그 혹한의 추위에 있는 사람을 막아주는 사람도 편관이 됩니다. 그래서 늘 편관은 적군과 아군의 구별이 뚜렷하고 선과 악의 구별이 뚜렷하기 때문에 선악을 구분하는 것은 각자의 편관을 가진 사람의 몫입니다.
또 편관은 증오나 뭐 권력이나 또는 완강한 그런, 그러니까 증오에 대한 성격이 강하고 권력을 추구하거나 흠모하거나 또는 이런 이렇게 완강한 성격이 있는 것이 편관의 또 특징입니다. 그래서 편관은 명령, 복종 이런 거에 따르는 그런 직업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적군과 아군이 구별되는 세상이니까 그, 음, 편관이 천간에 투출하면 보통 사람과는 달리 좀 강한 성격이 많으니까 군인, 뭐 검사, 경찰 이런 특수, 특수계통, 그런 특수계통에 속해서 어떤 힘든 환경이 있어도 임무를 수행해야 되잖아요. 군인들 같은 경우도 그런 이제 임무를 수행하는 엄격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관은 충성심이 정말 강하지만 되게 또 편관 자체는 권위적이고 또 굉장히 극단적입니다. 극단적이어서 이렇게 돌발적인 위험을 안고 살아가는 그런 성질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편관이 있는, 편관이 강한 사람들이 되게 자기가 옳다고 믿는 그 사상에 굉장히 강하게 집착하고 자기 조직, 자기 조직의 그 보스, 자기 조직의 최고 높은 분에게는 막 일방적으로 충성하고 장군님께 일방적으로 충성을 하고요. 그러면서도 편관 자기 자신의 행동은 되게 또 충성을 하면서도 자기 스스로 되게 강압적이고 되게 호전적입니다. 룩 화를 내고 상대랑 잘 싸우고 여차하면 병을 깨서 오늘 죽지 그러면서 저 상대와 싸우고자 하는 그런 강한 성격들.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이 좀 위협, 예, 위협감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인물이, 예, 편관이 강하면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또 편관은 아, 인정이 많, 가, 아, 원래 편관이 굉장히 늠름하고 막, 어, 무관, 무사 같은 느낌이지만 인정이 많고 또 눈물에 약하고 불쌍한 사람, 약자, 뭐 이런 사람들에게 약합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여담인데요. 편관, 예전에 이제 편관 경찰에게 걸리면 막 이렇게 따지고 그런 것보다 이렇게 약자의 모습을 드러내면 어, 경찰이 그냥 불쌍히 여겨서 보내준다 이렇게 예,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편관은 자기 그 내면이 되게 강하고 막 이렇게 강압, 그 억압하거나 이런 자기 스스로 억압하는 정신이 강해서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리지는 않지만 강인한 성격이어서 이제 어, 막 좀 잔인하기도 하고 어, 사람들에게 직언으로 퍼붓기도 하고 성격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도 하는 그런, 예, 그런 상황이 있어도 언제나 어, 자기를 지키고 예, 버티는 그런 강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관이 이렇게 자기도 강하면서 그러면서 어, 불쌍한 사람, 보호 가치를 느끼게 네, 그런, 그런 사람들한테 또 되게 약해요. 예, 그러니까 편관이 사장님이면 막 직원들한테 굉장히 혹독하고 그럴 것 같지만 불쌍하고 이렇게 막 너무도 약하고 이러면 또 되게 인정을 베푸는 게 편관입니다. 그래서 아, 편관은 다시 정리하면 이제 백성을 괴롭히는 자를 응징을 해요. 예, 그리고 어, 그런 사람들을, 어, 나약한 사람들에게 또 한없는 인정을 베풉니다. 편관은 그래서 이제 혹한의 추위이기도 하고 그 혹한의 추위를 당하는 사람을 막아주는 사람이니까 약한 사람에게서는 한없이 인정이 많고 강자에게서는 절대로 강자에게는 굴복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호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직업에 또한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관은 불법을 행한다 이런 사람들은 뭐 누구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다 처벌하고 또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편관에게서 이렇게 어, 좀 이렇게 봐달라고 하려면 어, 편관에겐 동정심을 유발시켜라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제 편관이 어, 눈물에 약하고, 그리고 편관은 또 훌륭한 사람, 위대한 사람, 네, 존경할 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또 한없이 약합니다. 편관이 이제 적군과 아군이 항상 구별되는 세상에 이제 사니까 편관에게는 항상 자기가 존경하는 어, 인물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빌 게이츠, 뭐 또는 이순신 장군, 뭐 스티브 잡스 이렇게 어, 아주 유명한, 그러면서도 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분들을 딱 모델로 삼아서 그분들을 이렇게 항상 존경하고 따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관의 용맹하고 강인한 그 성격이 그 위대한 사람, 그 위대한 사람을 따라서 아, 자기도 지키고 그 아군도 지키고 하는 정신으로 나타나고 나도 그 사람을 따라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편관이 항상 내 편은 무조건 보호하고 상대편은 무조건 공격하는 그런 대상이라고 하는 이제 편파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 편관이 피해자, 가해자의 기준은 윤리 도덕이 아니고 어, 객관적인 사고가 아니고 어, 적이냐 아군이냐, 나의, 나의 조직의 적이냐 아, 아군이냐만 따지는 것, 그거를 이제 어, 이게 약간 치우쳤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면 항상 적이냐 아군이냐를 구별한다. 네, 이것도 예. 그 다음에요, 편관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한꺼번에 이렇게 말하면 어, 편관의 마지막 특징은 험난한 인생입니다. 험난한 삶.
그래서 험난한 어려운 난관을 이겨내면서 어, 성장을 해요. 그리고 편관이 천간에 있거나 또는 편관이 격이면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이렇게 세상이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뜻이 높거든요. 그래서 어, 타인이나 뭐 내 주변의 가족이나 친지나 이런 여러 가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어, 내 인생이 조금 이렇게 영향을 받는 그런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 도저히 내 잘못이 아닌 어떤 납득하기 힘든 상황이 항상 일어나도 거기에 이제 이렇게 맞춰가야 하는 것이 편관인 것이죠. 그래서 편관이 사주에 지나치게 완강하면 오랜 시간 그런 과중한 경쟁, 그런 데 시달리다가 정신적으로 또 체력이 어, 고갈돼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러면 이제 또 완전히 사회생활을 포기하고 고립되어서 세상을 버리게 됩니다. 여기를 버리고 이제 세상 밖으로 가는 것이죠. 또 이제 편관이 지나치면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잘 생겨요. 이렇게 살맞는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위험한 상황이 신체적으로도 발생할 수가 있고 실제로 신체 불구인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면 의사와 환자 사주가 비슷하다고 하고, 경찰서에 가면 경찰과 범죄자의 사주가 비슷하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거는 편관의 힘겨움을 이겨내지 못하면 경찰 대신 범죄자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편관의 힘겨움을 인내하고 참고 이겨내지 못하면 도태한다. 또는 불의의 반대편에 서서 불의와 타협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편관은 자기를 자시, 그러니까 자기를 굉장히 자제해서 쉬운 길보다는 어려운 길을 택해서 이겨낸다, 이겨내야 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쉬운 길이라는 게 이제 범죄자의 길이면 어려운 길, 예, 경찰의 길을 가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겨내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악을 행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편관은 이제 이렇게 기흉의 극단을 어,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관의 그 통변 용어를 그냥 읽어드리고, 예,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편관의 통변 용어는요, 전쟁, 통제, 강압, 구속, 강제적, 예, 의무, 절망, 패망, 혹한, 굶주림, 외부생활, 치열한 경쟁, 과중과로, 극한 상황, 위험, 고통, 귀신의, 예, 귀신의 난, 신병, 증오심, 급하다, 호전적, 피해망상, 강박관념, 중압감, 신체불구, 대인기피증, 공포, 불안, 초조, 신경쇠약, 채무독초, 강한 자들의 횡포, 항거 불능상태, 구설, 탄압, 지나친 책임감에서 오는 시달림, 지나친 우월의식, 용맹무모, 우발적인 성냄, 버럭 성내는 거요, 공격적 성격, 지나친 자신감, 참지 못하는 성격, 말보다는 주먹, 열사, 협객, 깡패, 맹종, 영웅호걸, 우두머리 등이 편관을 통변할 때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감사합니다.